울트라 파이버의 강력 보온, 후끈후끈한 패딩 점퍼에 패딩 조끼까지 두 벌을 세트로 다 드리는 기적의 구성. 유로피안 명품 스타일 훼르자 패딩 점퍼 조끼 세트. 무거운 패딩은 가라. 삼백육십오 그램 놀라운 초경량으로 날아갈 듯 가벼운 착용감. 공기층으로 승부하는 고퀄리티 울트라 파이버 적용. 칼바람은 막고 내부 온도는 보호해 더욱 따뜻하게.
점퍼만? 아닙니다. 점퍼와 조끼를 색깔까지 맞춰 완벽하게 세트로 다 드리겠습니다. 때론 함께 세트로 입어도 좋고 때론 따로따로 입어도 좋고 다른 외투 속에 껴입기도 쉬워 활용도 이백 퍼센트! 간절기 일교차 대비부터 한겨울 북극 한파까지 훼르자가 책임지겠습니다.
남녀 누구나 툭 걸치기만 하면 멋이란 게 폭발하는 명품 핏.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세련미가 뿜뿜. 구김없는 고밀도 프리미엄 원단 사용. 엉덩이를 덮는 넉넉한 길이감에 약 오 센티미터 안정적인 퀄팅 디자인. 목 부분은 스웨이드로 배색 처리해 피부에 버들버들. 부드럽게 열고 닫히는 리버스 지퍼. 로고 각인된 고급스러운 스냅 단추. 바람 한 점 들어올 틈이 없는 소매 플라켓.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인 바이어스 마감 처리까지. 추운 사무실에서 가볍게, 운전할 때 편하게, 집안에서 따뜻하게 난방 절약까지. 보온, 경량, 방풍, 등산 갈 때, 낚시 갈 때, 골프 칠 때도 오케이. 돌돌 말면 가방에 쏙, 휴대도 간편하게. 다이내믹 퍼포먼스, 대한민국 스포츠 전문 브랜드 훼르자 기적의 구성. 패딩 점퍼와 라운드넥, 패딩 조끼 풀세트 구성이 삼십삼만 구천팔백 원 아닙니다. 삼자는 뚝 떼버리고 삼만 구천팔백 원. 진짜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단돈 만 원만 추가하시면 브이넥 패딩 조끼까지 한 벌 더! 구십부터 백십오까지 다양한 사이즈, 블랙, 네이비, 버건디 중 선택하셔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아무리 비싼 옷도 무거우면 못 입겠더라고요. 아, 근데 이 훼르자는 가벼운데 따뜻하고 따뜻한데 가볍고. 와, 완전 물건이에요.
따뜻하다. 울트라 파이버의 강력 보온. 가볍다. 삼백육십오 그램 놀라운 초경량.
멋지다. 정장과 함께 포멀하게, 캐주얼과 자유롭게, 스커트와 발랄하게, 어떤 옷과도 찰떡궁합.
훼르자는 실내, 실외 어디서나 입을 수 있고요. 아우터로, 이너웨어로 전천후 활용이 가능한 데다 목 부분은 스웨이드로 배색 처리해 피부에 보들보들하고요. 부드럽게 열고 닫히는 리버스 지퍼, 로고 각인된 고급스러운 스냅 단추, 그리고 소매에는 플라켓을 설계해 바람 한 점 들어올 틈이 없도록 했고요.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인 바이어스 마감 처리까지 올겨울 훼르자의 마력에 흠뻑 빠져보세요.
후끈한 패딩 점퍼에 패딩 조끼까지. 때론 세트로 함께 입어도 좋고 때론 따로따로 입어도 좋고 다른 외투 속에 껴입기도 쉬워 활용도 이백 퍼센트. 간절기 일교차 대비부터 한겨울 북극 한파까지 훼르자.
등에서 땀이 날 정도로 따뜻하고요. 안 입은 것처럼 아주 편해서 이것만 손이 가더라고요. 아주 제 교복입니다.
무거운 패딩은 가라. 삼백육십오 그램 놀라운 초경량으로 날아갈 듯 가벼운 착용감. 칼바람은 막고 내부 온도는 보호해 더욱 따뜻하게. 남녀 누구나 툭 걸치기만 하면 멋이란 게 폭발하는 명품 핏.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세련미가 뿜뿜.
컬러도 다양합니다. 남녀 누구나 좋아하는 깔끔한 블랙, 고급스럽고 세련된 네이비, 귀한 버건디까지. 컬러만 선택하시면 점퍼와 조끼를 세트로 다 보내드리고요. 이 시간 구입 고객에게 드리는 특별 찬스! 단돈 만 원만 추가하시면 브이넥 패딩 조끼를 한 벌 더 보내드리겠습니다. 사무실에 하나, 집에 하나 놓고 입어도 좋고 가족들과 나눠 입어도 정말 좋겠죠?
울트라 파이버의 강력 보온, 후끈한 패딩 점퍼에 패딩 조끼까지. 훼르자 패딩 점퍼 조끼 세트. 다이내믹 퍼포먼스, 대한민국 스포츠 전문 브랜드 훼르자 기적의 구성. 패딩 점퍼와 라운드넥 패딩 조끼 풀세트 구성이 삼십삼만 구천팔백 원 아닙니다. 삼자는 뚝 떼버리고 삼만 구천팔백 원. 진짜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단돈 만 원만 추가하시면 브이넥 패딩 조끼까지 한 벌 더. 구십부터 백십오까지 다양한 사이즈, 블랙, 네이비, 버건디 중 선택하셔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점퍼만? 아닙니다. 점퍼와 조끼를 색깔까지 맞춰 완벽하게 세트로 다 드리겠습니다. 때론 함께 세트로 입어도 좋고 때론 따로따로 입어도 좋고 다른 외투 속에 껴입기도 쉬워 활용도 이백 퍼센트! 간절기 일교차 대비부터 한겨울 북극 한파까지 훼르자가 책임지겠습니다.
울트라 파이버의 강력 보온, 훈훈한 패딩 점퍼에 패딩 조끼까지 두 벌을 세트로 다 드리는 기적의 구성. 유로피안 명품 스타일 훼르자 패딩 점퍼 조끼 세트. 무거운 패딩은 가라. 삼백육십오 그램 놀라운 초경량으로 날아갈 듯 가벼운 착용감. 공기층으로 승부하는 고퀄리티 울트라 파이버 적용. 칼바람은 막고 내부 온도는 보호해 더욱 따뜻하게. 남녀 누구나 툭 걸치기만 하면 멋이란 게 폭발하는 명품 핏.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세련미가 뿜뿜. 구김없는 고밀도 프리미엄 원단 사용. 엉덩이를 덮는 넉넉한 길이감에 약 오 센티미터 안정적인 퀄팅 디자인. 목 부분은 스웨이드로 배색 처리해 피부에 보들보들. 추운 사무실에서 가볍게, 운전할 때 편하게, 집안에서 따뜻하게 난방 절약까지. 보온, 경량, 방풍, 등산 갈 때, 낚시 갈 때, 골프 칠 때도 오케이. 돌돌 말면 가방에 쏙, 휴대도 간편하게. 다이내믹 퍼포먼스, 대한민국 스포츠 전문 브랜드 훼르자 기적의 구성. 패딩 점퍼와 라운드넥, 패딩 조끼 풀세트 구성이 삼십삼만 구천팔백 원 아닙니다. 삼자는 뚝 떼버리고 삼만 구천팔백 원. 진짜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단돈 만 원만 추가하시면 브이넥 패딩 조끼까지 한 벌 더. 구십부터 백십오까지 다양한 사이즈. 블랙, 네이비, 버건디 중 선택하셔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